다음에 여기 중괄호 보이시죠? 이 limit가 여기에도 걸리지만 여기에도 이렇게 걸리는 거예요. 그럼 따로따로 한번 써볼게요. 함수가 주어졌을 때 이 값을 구하라. 그러면 주어진 식은 limit n이 무한히 점점 점점 커질 때 n 곱하기 g의 이 더하기 n분의 일 그리고요 더하기 limit n이 무한히 점점 커집니다. 그러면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f의 일 더하기 n분의 이 케이 곱하기 n분의 일 이렇게 된 겁니다. 맞습니까? 네. 여기만 한번 볼게요. 이 부분도 두 번째로 볼 거고요. 자, 이 상태에서 n이 무한대로 가면 얘는 무한대로 가죠. 여기가 문제죠. 여기가 여기가 여기. 이 더하기 n분의 일. 계산이 조금 복잡해서 n분의 일이 문제였어요. n이 무한대로 가는데 n분의 일이 얼마냐? 이 값을 이 더하기 n분의 일을 여기다가 대입해서 계산하기가 상당히 힘듭니다. 그래서 좀 바꿔볼게요. 어떻게 해요? 자, g의 이 더하기 n분의 일이고요. 여기 나와 있는 이 n값, 여기 나와 있는 이 n값, 곱한 n값, n분의 일분의 일로 쓰자면, 즉 여러분 아시죠? n은 일분의 n인데요. 이 값은 다시 n분의 일분의 일로 써도 되죠. 네, 변형한 거예요. 어떻게 하기 위해서? 이 식을 좀 더 간편하게 바꾸기 위해서요. 자, 이런 관계식을 가지고 바꾼 것이고요. 그 다음에 이 부분 limit n이 무한히 갈 때, 무한히 크게 갈 때 일부터 n까지 f의 일 더하기, 여러분 잘 보세요. n분의 이 케이죠? 뒤에 곱한 건 n분의 일입니다. 아, 무엇 할 거라고요? 이 부분 적분, 무한급수와 정적분과의 관계를 이용해서 integral로 바꿀 거고요. 그 다음에 이 일 더하기, 여기 있는 일 더하기 n분의 이 케이를 무엇으로 두고요? x로 둔다면 k에다 일, 이, 삼, 사, 오, 육 대입했을 때 늘어나는 증분 얼마씩 늘어나죠? n분의 이씩 늘어나죠. 이 값이 dx가 될 겁니다. 그러면 이 부분은요. 이 부분은 두 개 합쳐서 integral f의 x, 문제는 이거예요. n분의 이를 dx로 놓으면 여기 뒤에 있는 n분의 일은 그렇죠. 이분의 일 dx예요. 적분 범위는요. 여기 보셔야죠. 맨 밑에 있는 일 값 대입하면 n분의 이, 일 더하기 n분의 이에서 n이 무한대로 가면 일, 끝에 있는 n을 대입하면 약분시켜서 일 더하기 이니까 삼이에요.
자, 여기 잘 안 보인다고요? 일부터 삼까지. 여기는 값이 일부터 삼까지 이분의 일 에프엑스 디엑스와 같습니다. 문제는 여기에요. 이 값을 얼마로 계산할까? 이 n분의 일이 문제가 되는 건 똑같이 n분의 일이 들어있죠. n이 무한대로 갈 때 우리 n분의 일 값 어디로 갑니까? 영으로 가죠. 따라서 n분의 일을 h라 바꾸면 이 식은요. limit n이 무한대로 간다는 얘기는 이 n분의 일이 영으로 간다는 의미니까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g의 이 더하기 h와 같은 거예요. 결국에 이 위의 식을 아래와 같은 식으로 바꾸어서 해결할 겁니다. 맞습니까? 그러면 이 부분을 좀 이쁘게 쓰기 위해서 우리 이렇게 썼었어요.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저 주어진 식이 이 더하기 h였고요. 자, integral 일부터 삼까지 에프엑스 디엑스에 여기 이분의 일이 있던, 있던 값은 이 앞으로 이렇게 옮겼습니다. 자, 여기 확인할게요. 우리 g의 문제가 이 더하기 h, h 같은데 여기 얼마가 없어요. h의, g의 이가 얼마인지만 좀 한번 계산해 보기 위해서 써본 겁니다. 왜 썼냐고요? 이 식을 이렇게 바꿔보려고요. 이 더하기 h 마이너스 g의 이 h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이 값이 얼마죠? 우와, 우리 배웠죠? 미분계수할 때 g prime 이였어요. 그러니까 g의 이 값이 실제로 요 값이 없어서 이 부분에 없어서 얼마인지 한번 파악하자고요. 자, g의 이 값은요. 원래 함수가 얼마예요? x 다섯 제곱 마이너스 사 곱하기 이 값이니까 얼마입니까? 어머, 영입니다. 영이니까 빼기 영 써도 관련이 없겠죠. 그러면 이 값은요. 주어진 값은 limit h가 영으로 점점 점점 다가갈 때 얼마? g의 이 더하기 h 마이너스 g의 이 밑에는 h로 써도 되고요. 여기는 이분의 일 integral 일부터 삼까지 에프엑스 적분하겠습니다. 에프엑스 얼마예요? x 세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디엑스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렇다면 계산해 볼까요? 이 부분 계산하면 이 값이 얼마예요? g prime 이, g prime의 이 더하기 이분의 일에 자, 계산합니다. 사분의 일 x 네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의 제곱 일부터 삼까지 우리 어, 계산이 좀 복잡하지만 여러분들 충분히 할 수 있을 거고요. 참고로 G'의 x는 얼마죠? 오엑스의 네 제곱이고요. 오엑스의 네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의 제곱이죠. 문제에서 오엑스의 네 제곱, 그 다음에 미분했을 때 사 엑스 세제곱 미분하니까 십이 엑스의 제곱이고요. G'의 이 값은 여기다 대입하면 오 곱하기 십육, 십육 마이너스 십이 곱하기 사 이렇게 나옵니다. 얼마예요? 오 곱하기 십육 하면 이 값은 팔십이죠. 오, 일, 오, 오, 육, 삼십. 팔십에서 십이 곱하기 사, 사십팔 빼니까 얼마 나옵니까? 네, 삼십이에요. 자, 그러면 G'의 이 값이 삼십이라는 걸 확인했으니까요. 이 식의 왼쪽, 맨 왼쪽에 있는 값이 삼십이고요. 자, 계산합니다. 이분의 일 곱하기 삼 대입하면요. 사분의 삼의 네 제곱 팔십일 마이너스 이구 십팔 빼기 일을 대입하면 사분의 일 마이너스 이 이렇게 나오겠죠. 그러면 계산만 한번 해볼까요? 삼십이 더하기 이분의 일. 자, 사분의 팔십일에서 사분의 일을 뺍니다. 그러면 사분의 팔십이니까 이십이 나와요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열여덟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이. 그럼 보세요. 삼십이 그 다음에 이분의 일 곱하기 이십에서 열여덟 빼면 이, 이 더하기 이는 사, 사를 다시 이로 나누니까 사 쓰고요. 이로 나누니까 이 값은 삼십이 더하기 이 해서 삼십사가 최종적인 이 문제의 답이 됩니다. 여러분, 이 문제는 미분과 적분이 적절하게 혼용된 잘 결합된 문제인데요. 자, 어느 부분을 먼저 살펴볼 거냐면 이 부분 g의 이 더하기 n분의 일 값을 이 주어진 식 x의 다섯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세제곱에 대입한다는 건 상당히 힘든 일입니다. 이거 대입해서 다섯 제곱 해가지고 선생님 저는 인내와 끈기를 가지고 대입했습니다. 네, 잘하셨는데 조금 더 다른 방법이 없는지 한번 살펴보기 위해서 극한의 개념을 도입했고요. 이 부분을 치환시켜서 우리 미분 계수 배웠던 내용을 한번 변형시킨 거고요. 이 부분은요. 네, 정적분과 무한급수, 무한급수와 정적분과의 관계를 이용해서 이 부분 실제 다 계산하는 게 아니라 정적분으로 바꾸어서 계산했습니다. 자, 미분, 적분 같이 결합된 문제이니만큼 여러분들 각각의 내용을 살펴보시고 기억이 난다면 괜찮은데 혹여라도 기억이 조금 안 나신다면 네, 다시 한번 복습하고 또한 이 무한급수와 정적분의 관계가 이게 외우는 게 아니라 식을 바꾸는 과정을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해하신다면 얼마든지 계산하실 수 있어야 돼요. 이 부분이 조금 어렵다 싶으시면 네, 당연히 복습하셔야 되고요. 네, 우리 다음 문제 볼게요. 다음 문제 대단원 종합 문제 십 번이고요. 다항함수 에프엑스가 이런 말 그냥 놓치지 마세요, 여러분.